Yeah, I like you. Do you like me too? Upstairs up into my Let's go, everybody. Maybe we could go upstairs up into my room. Yeah, I like you. Do you like me too? Maybe we could go upstairs up into my room. Stairs up into my room.
오늘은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푸켓 온 지 십 일차 되는 날이고요. 내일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여기 조식의 맛은 그닥 별론데 view가 한몫해요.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도 담았는데 아, view, 바다 view를 보면서 먹는 조식은 진짜 꿀맛 같더라고요. 일단 아이와 신랑 깨워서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라차섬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는 내일 체크아웃이고요. 어제 sunset을 제대로 못 봐서 오늘 sunset을 보러 나왔습니다. 오후가 되니까 일일 투어 왔던 관광객들은 다 나가고 이제 라차섬, 라차 리조트에 묵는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요. sunset을 보고 저녁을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라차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음, 라차 아일랜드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저희가 라차섬에서 푸켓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푸켓 올드타운 빅시마트에 들려서 쇼핑을 마친 후 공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사지는 내일 없을 수도 있음.
막 시간이 안 돼.
음, 시간이 되면은 발 마사지라도 받고.
그거 한번 뿌려야 되겠다.
아, 목이 있어요?
모기가 있잖아.
여기요?
거기 하나 물렸나 벌써. 그죠?
어, 잠바 무서운데요?
음,
암튼 저희는 오늘 저녁을 먹고 짐을 정리하고 길고 길었던 십칠 박 십구 일의 여행이
오늘 다리, 아니야, 다리 뻗어봐봐.
끝나갑니다. 조금은 시원섭섭하고, 어, 아니야. 섭섭하진 않아. <laughs> 조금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 크긴 해. 자기야, 어, 되게 <laughs> 방해를 엄청, 나 지금 얘기 중인데, 어, 아, 모, 모기가 많아요?
네. 우리 모기가 대충 있는데.
응. 일단 저희는 저녁을 먹고 내일 푸켓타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It's like a sunrise warming us up. And spending all your time lifting me up. All of the things I've been worrying seem to be disappearing now. Reminding me what days should be made of. Sunshine, betting on a good time. I've been chasing butterflies all afternoon. Night drives, cruising on the high life, spending all of my Time kicking with you, honey, with you. Ooh, honey, with you. Oh. We're on a coaster, we're on a cloud. Hands in the stars, we're beautiful now. All of the plans I've been making seem to be figuring themselves out. Letting them go, look at all we found. Sunshine, betting on a good time. I've been chasing butterflies all afternoon. Night drives, cruising on the high life, spending.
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라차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푸켓으로 넘어가고요. 푸켓 올드타운 쪽으로 가서 뭐 필요한 것 좀 사고 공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laughs> 집에 간다고 설레는지 저희 아들은 여섯 시부터 일어났습니다. 희나, 오랜만에 집에 간다고 설레었어? <laughs>
나 집 비번도 까먹었어.
아, 진짜? <laughs> 오늘 조심해서 가자.
응.
치킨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엄청 많이 가져왔어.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비치에 나와서 보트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열두 시에 체크아웃이고요. 두 시에 보트가 출발하거든요. 저희는 마지막 라차를 즐기는 중입니다. 음, 라차에서의 막맥. 음, 너무 그리울 것 같아.